사무엘하 십팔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에는 압살롬이 전쟁에서 피해가지고 어, 죽임을 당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게 특별히 어, 요압이 나오고 압살롬이 나오고 다윗이 나오고 어, 아히마스 소식을 전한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여기 요압이 압살롬하고 반목하는 이야기, 특히 여기는 이제 어, 죽이는 장면까지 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되는데 요압으로 봐서는 압살롬은 존재해서는 안 될 인물이죠. 왕이 마음이 압살롬에 가 있는 것을 알고 그 압살롬이 어, 저 형을 죽이고 어, 다른 나라로 그술 왕한테 가서 피난해 있을 때 그때 어, 요압이 왕한테 참 허락을 얻어가지고 어, 그를 데려옵니다. 데려와서 결국은 이렇게 왕까지 돼가지고 자기하고 전쟁터에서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요압으로서는 섭섭한 게 있어요. 뭐냐면 자기가 그렇게 완전 망명 중인 사람을 불러가지고 왕 앞에 세워가지고 그래가 잘 됐으면 왕이 되든지 뭘 하면 자기를 불러야지 자기는 안 부른 겁니다. 자기는 빼놓고 다른 사람들 불러가지고 나라를 세우고 자기는 이제 배제시킨 거예요. 자기가 압살롬한테는 최고의 사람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압살롬한테 배신당한 거죠. 그리고 이제 전장터에 자기를 죽이러 다른 군장을 세워가지고 이 백만 명이 되는 건 대군들, 온 백성 다 모았으면 백오십만이 넘을 겁니다. 그 대군을 가지고 이렇게 쳐들어왔는데 여기는 만 명입니다. 만 명. 자기가 이제 그 리더가 나가 그들과 싸우면서 전쟁에 이기긴 했지만 이게 어떤 뭐 실력으로 이겼다 하기는 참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겠습니까? 그 요압도 사실 자기 목숨을 내놓고 전쟁에서 싸운 이긴 겁니다. 그런데 그 원수 되는 압살롬이 지금 머리가 머리카락이 나무에 묶여가지고 도망도 못 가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당장 쫓아가서 살해를 합니다. 남겨두면 참 골치 아픈 게 다윗 왕이 압살롬을 죽이지 마라 그랬어요.
그렇다면 다윗 왕은 이 반역을 하고 했더라도 압살롬한테 마음이 가 있는 겁니다. 또 뭐 징계를 하겠죠. 감옥에 넣거나 뭐 하더라도. 그러나 나중에 왕권은 압살롬한테 다시 갈 가능성이 큰 겁니다. 왜? 다윗 마음이 자식한테는 보면 굉장히 무른 것을 알 수 있어요. 뭔가 딱 부러지게 그 징계를 하고 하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압살롬 이번에 심지어 그 형 암논을 죽였는데도 용서해 주는 그게 아버지한테 그런 걸 왜 용서 안 해주겠습니까? 요압은 그 다윗의 마음의 심중을 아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기 본인이니까 지 다른 아들한테 해야 하는 것도 용서해 주는데 자기 아버지한테 자기 하는 것은 이게 뭐 자식이 그렇잖아요. 어떤 자식을 미워할 수 없으니까 또 용서해 줄 거라는 걸 요압은 그걸 제삼자로서 다윗 마음을 잘 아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압살롬이 임금이 되면은 자기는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게 정말 나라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요압이라는 사람은 이 나라를 위한 것보다는 자기 이 status, 자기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 한 것, 그 나라에 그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압을, 어, 요압은 압살롬을 살려둘 수가 없죠. 그렇게 해서 그를 처단하는데 이 아이러니컬하게도 바로 이런 사람, 세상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다리의 정점을 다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요압 같은 사람. 자기의 어떤 그 야망, 그것을 위해서는 어떤 것도 그냥 결론이 단순하게 나버립니다. 제거해야 될 사람, 밟아야 될 사람 등등 이런 것이 요압한테는 이게 분명합니다. 이게 참 무서운 세상에 그 조직 사회 속에서 그 top 리더를 유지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또 생각하고 결단하는 그 어, 요압의 모습, 이게 오늘날 사회에 그 첨예한 어, 그 사닥다리에 탑에 있는 사람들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참 그 누구하고 또 갈등을 하냐면은 가만히 보시면 압살롬하고 갈등을 합니다. 압살롬은 뭐를 붙들기 위한 겁니까? 이 사람도 역시 어떤 앞에 있는 그 왕자, 왕이 되기 위해서는 세상을 상식을 봐서 미친 짓을 서슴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는 짓들이 보면 도저히 인륜으로선 저지를 수 없는 일들을 그냥 태연히 자행을 합니다.
그런데 어, 이 세상 거는 그렇게 또 되기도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이 왕권, 하나님 주신 이 선물은, 은사는 그러기 안 되면은 이건 재앙입니다. 세상 임금은 힘으로 그냥 차지하고 눌러 앉아가 그하고 그래도 하죠. 하는데 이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우시는 이 왕자는 이건 복의 통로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축복을 흘려보내야 되는 그런 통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러기 준비 안 되어지면은 본인한테도 재앙이고 남한테도 재앙입니다. 이 사울 왕은 처음엔 그 그릇이 됐죠. 그릇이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워주었습니다. 왕으로 세워줬는데 그것이 오래 가질 못하죠. 그게 하나님의 그 은사를 받을 그 그릇은 우리가 자연적으로 아무리 잘 만들어진 그릇이라도 담을 수가 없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게 사람의 겸손이나 사람의 지혜나 지식이나 능력에 담기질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왕권의 이 은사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압살롬 같은 경우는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어 왕이 되었습니까? 아니에요. 아버지의 묵인하에 장로들이 기름 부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을 세워놨지만은 우리가 보는 것은 역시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왕이 되어서 힘이 있잖아요. 이 힘을 바로 쓰질 못합니다. 이 힘을 가지고 나를 불사르고 자기 자신을 불사르는데 써버리는 걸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누가 더 머리가 아름다웠죠. 온몸이 아름다웠습니다. 머리카락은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였죠. 근데 결국은 그 아름답다고 칭찬받는 바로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사를 담는 그릇으로 준비되지 못하고 교만으로 인해서 그 교만의 어, 제물이 되어버립니다. 어, 여기서 이 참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되고요. 압살롬의 경우 보게 되고. 근데 이 뒤에 보면은 누가 나옵니까?
다윗이 나옵니다. 다윗의 경우는 사울의 케이스도 알고 있고 지금 압살롬의 이 케이스가 어떻게 될지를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시는 이 왕권이라는 이것은 이 그릇이 준비 안 되어지면은 재앙이거든요. 재앙인데. 근데 이 지금 압살롬이 자기 분수를 모르고 이렇게 날뛰니까 지금 다윗은 예감을 합니다. 이제 압살롬이 이 전쟁에서 죽을 수 있겠구나. 왜냐하면 다윗의 밑에 있는 수하 그 장수들은 이 백전노장입니다. 한 사람이 지금 천 명씩 이렇게 상대하는 이런 사람들인데 이들이 지략을 써가지고 싸우면은 그 용맹을 당할 수가 없겠죠. 뭐 벌써 적이 그냥 그렇게 많아도 한 번 전투 딱 붙었는데 죽은 사람 한 이만 명 정도밖에 안 되죠. 뭐 숲에 죽은 사람이 더 많다지만은. 그런데 이 전쟁을 어떻게 이 요압 군사들이 공격을 했는지 이 임금 군대가 지리멸멸 되어버린 겁니다. 피하고 지리멸멸되가 임금을 놔두고 다들 도망치는, 임금이 나무에 달려 죽는데도 다들 도망쳐버리고 없는 겁니다. 그럴 만큼 이 요압의 군대가 숫자는 적지만은 아주 무섭게 그냥 사람들이 그냥 절대 우리 이길 수 없다는 걸 확실히 알고 안 죽으려고 도망을 치는 어, 그런 걸 만들어버립니다. 그런 장면들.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걸 알고 있거든요. 압살롬이 어떻게 될지를 알기 때문에 그 지금 백만이 넘는 대군한테 만 명이 되는 대군하고 싸우면은 상식으로 하면 당연히 죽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다윗이 나가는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들한테 정말 어떻게 하든 몸조리 잘해라, 몸관리 잘하고 죽지 말고 살아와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될 건데 그런 이야기를 안 합니다. 압살롬을 좀 돌봐달라, 죽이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 거꾸로 이제 완전 주객이 전환 바뀌어진 그런 경우죠. 어떻게 압살롬을 위해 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은 다윗은 만 명밖에 안 되는 군사를 가지고 자기 부하들이 나가더라도 압살롬 군대를 대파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실력으로 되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압살롬을 이런 때 그냥 두지 않고 뭐 이런 전략을 택했는 걸 봤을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화를 내리시려고 작정했구나 하는 걸 이 다윗이 깨닫는 겁니다.
절대 그 압살롬 밑에 있는 군사, 아, 그 사람이 자살을 나중에 해버리죠. 근데 아히도벨의 그 계략, 아히도벨이 거기에 있는데 아히도벨은 절대 이런 뭐 백만 대군을 이끌고 와서 뭐 이렇게 하고 이런 바보짓을 안 할 걸 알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거기서 이 압살롬을 손보기로 작정하셨구나. 여기서 전, 전세가 뒤집어지겠구나. 이 다윗은 판을 읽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하들한테 내 아들 압살롬을 좀 잘 돌봐달라. 죽이지 말라는 이야기. 예. 포로가 되든지 안 그러면 죽든지 그럴 걸 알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죠. 그 다윗은 이렇게 완전히 준비된 그릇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린 거지 우리가 우리 힘으로 능력으로 보이는 것으로 내 재주로 이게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울 왕은 겸손으로 그 하나님이 그 택해가지고 기름 부었지만 압살롬은 아니거든요. 자기 재주로 왕이 되려고 사람들 전병을 자기 앞에 준비해가지고 사람들 앞에 쇼업을 하고 내가 이런 사람이라 하는 거 쇼업을 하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또 전병을 준비해가 오십 명이 앞에 막, 막 달리게 하고 하는 게 또 이거 한 가지인 겁니다. 리무진 탁 있으면 그게 앞에 사람들이 그냥 막 호위해가지고 이래 달리게 하는 거야. 어, 그 자기 쇼업이죠. 과시. 알아달라는 거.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 궁에 들어올 때 대궐문에 앉아가지고 거기서 사람들 만나가 하나님이 아니 임금이 나를 세워서 했으면 내가 재판관이 되었으면 하, 알아줄 건데 들어줄 건데 그게 세우질 않아서 그렇다. 그러면서 사람 마음을 다 훔치고 그렇게 하는 게 이게 벌써 인간적인 술수를 써가지고 왕이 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는 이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그릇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은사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왕권뿐만이 아닙니다. 다윗 왕은 그걸 잘 준비되니까 그걸 감당을 하죠. 이것을 보고 우리가 좀 깨달은 거, 오늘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세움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래, 오래 쓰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철저한 겸손과 하나님이 모든 걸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아니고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나는 그저 성전, 또 레이텍스 글러브 있죠. 이래 끼면은 손을 움직이면 그대로 이게 손이 그대로 움직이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입으신 옷인 겁니다. 레이텍스 글러브처럼. 그 안에 주님이 주님의 방식으로 주님의 뜻대로 움직이시도록 우리 자신은 그렇게 주님께 올려드리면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걸 참 잘한 겁니다. 압살롬이 쳐들어갈 때 그냥 다 버리고 하나님 마음만 얻으려고 나가는. 그리고 이 압살롬은 힘이 있으니까 힘을 쓰지만 다윗은 힘이 있어도 힘을 쓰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삶을 살죠. 우리에게 어떤 은사를 주시면은 왕 같은 이런 어떤 직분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나에게 어떤 은사들, 성령의 은사들 주실 수 있죠. 근데 그 은사들도 여러분 사울처럼 버림을 당하지 않고 압살롬처럼 오히려 그 은사 때문에 내가 망하지도 않고 다윗처럼 견고하게 계속 쓰이려면은 이 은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아히마아스 있죠. 아히마아스. 이 사람 보면 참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뻐 보니까. 이 아히마아스는 이 전쟁에 압살롬이 죽었고 그리고 good news도 있고 배드 뉴스도 있습니다. Good news는 전쟁이 이겼다는 겁니다. 전쟁이 이기고 다윗 왕이 다시 왕위로 다시 돌아가는 것. 왕궁으로 옛날 생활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건 너무너무나 good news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전하고 싶어가지고 이 다른 저 병사가, 구스인 병사가 그렇게 전하는데도 자기가 한사코 요압한테 부탁을 내가 내가 달려가서 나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결국은 먼저 달려갑니다. 지름길을 알고 먼저 달려가서 다윗한테 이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신하들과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 아히마아스는 어떻게 하든 간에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가 존경하는 이 다윗을 기쁘게 해주고 싶은 겁니다. 자식은 어차피 죽었어요. 그 슬픔은 어차피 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슬픔 때문에 이 좋은 소식이 그냥 묻혀지길 원치 않아요. 그래서 이 좋은 소식을 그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이 나쁜 소식은 다른 사람도 전해주는 거예요. 나쁜 소식 가만히 있어도 다 들어옵니다. 근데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은 정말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는 사람은 정말 드문 겁니다. 근데 아히마아스는 여기 정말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 좋은 소식을 받은 사람, good news를. 그렇죠?
이 good news가 뭡니까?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 생명 돼서 우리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사시겠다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주인 돼서 내 육신을 입고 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고 우울할 수밖에 없고 기쁨도 없고 그냥 좌절하게 되고, 그런데 이제 예수 생명, 이 예수님이 내 속에 왕으로, 주인으로, 생명으로 들어오시도록 초청하면 들어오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그렇게 주님 앞에 레이텍스 글러브처럼 말이죠. 성전으로 그냥 나 자신을 드리기만 하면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새 삶을 산다는, 이거는 얼마나 신나고 good news인지 모릅니다. 이 성경의 모든 약속이 이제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거든요. 그리고 이 약속을 사람들한테 전하기도 바쁜 거예요. 모든 사람 보면 이 약속이 다 필요한 사람이에요. 이 good news가 다 필요한 사람이에요. 우린 바로 오늘 저녁에 이 자리에 계시는 한 분 한 분, 아, 바로 이제 압살롬처럼 사울처럼 그런 자리가 아니라 요압처럼 그런 자리가 아니라 이 다 허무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아히마아스처럼 이 복음 때문에 그렇게 아름다운 삶을 사는, 이 복음의 주인공으로 사는 그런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그 이 복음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겸손하게 항상 하나님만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의중을 따라서 그렇게 믿음의 걸음을 걸었던 것처럼 아히마아스가 이 good news 중심으로 삶을 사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항상 일깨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